또한 지나가리라고 하는 말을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아, 이 힘든 시간이 시간이 좀 지나가면 다 해결되겠지. 이 괴로운 시간도 이게 시간이 좀 지나가면 그 괴로움이 이제 좀 덜어지겠지 하는 생각들을 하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래서 우리가 지금까지 이런 일상적인 삶에서 부정적인 생각으로 인해서 행복하지 않은 불행한 삶을 살고 있다면 그 원인은 아마 욕심과 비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. 자, 하늘에, 하늘에 날아다니는 새를 한번 보세요. 그 어떠한 비둘기도 참새처럼 날아가지 않습니다. 또 종달새가 부엉이처럼 날지 않습니다. 이 새들, 온갖 새들의 나는 모습을 보면 각각 저마다의 특색 있는 날갯짓을 하고 날아다닙니다. 이것을 여러분들은 잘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. 왜 새들이 똑같은 방법으로 비행하거나 날지 않는가? 자, 오늘 하루를 즐기며 비둘기도 참새도 부엉이도 아닌 내 길을 가야 하는 것이 어쩌면 나에게 가장 잘 맞는 날갯짓이고 내가 일상생활, 일상적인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단편적인 기쁨과 즐거움과 그것이 이어진 행복에 도달하는 길일 수도 있겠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. 자, <clears throat> 어, 우리 전지전능한 절대 신은 각자에게 그 사람만이 연주할 수 있는 어떤 악보를 하나씩 주었다고 합니다. 그러기에 무엇에든 진정한 전문가가 되어서 여러분들만이 연주할 수 있는 악보를 가지고 멋진 연주를, 그것이 아마 여러분들의 인생이 되기를 바랍니다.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 이런 걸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는데요. 오늘이라고 하는, 오늘이라고 하는 시간은 어제 죽은 사람이 그토록 원했던 내일인 것입니다. 자, 우리 각자가 작은 기쁨이 지어진, 저 비단옷이라고 그러는데요. 비단옷을 입고 각자에게 적절한 대체제를 찾아서 감사하며 겸손하며 그래서 출발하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.